안녕하세요 여러분, 흥티비 임창민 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오션뷰 영구조망의 중앙하이츠라는 현장입니다. 이 주변에는 현재 반달섬, 거북섬, 송산그린시티, 국제테마파크 등 개발 호재가 풍부하며 임차 수요가 걱정 없는데요. 교통 또한 평택시흥 고속도로 및 제이 외곽순환도로 인하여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아주 용이합니다. 중앙하이츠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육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 이 층부터 팔 층까지는 주차장이며 구 층부터 십육 층까지는 총 육백칠십이 호실로 오피스텔이 지어질 예상입니다. 타입으로는 A, B, C, D 타입으로 어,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A, B 타입은 여섯 평 정도의 원룸 구조이고 어, C 타입은 여덟 평 정도의 투룸 구조, D 타입은 열여덟 평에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로 어, 쓰리 베이 구조로 가장 큰 타입이며 어, 조망권이 매우 우수합니다. 분양가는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천에서 일억 사천대이고요. 어, 투룸은 이억 초반, 어, 쓰리룸은 사억 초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출은 이미 기업은행이랑 협의가 되어 있고요. 어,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온다니 실투자금은 다른 현장보다 소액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사전 의향서 접수를 받고 있고요. 관심 고객 등록을 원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세요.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마음껏 상상하라. 흥티비 임창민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